아 이제구나.
우리 이제 야자 타임이잖아. 머독아.
머독아.
반, 반모 시작인 거잖아요.
응.
야, 박진수.
<laughs>
어.
다들 잘 지내셨죠?
아, 잘
어.
네.
아 네. 잘
지냈습니다.
보고 싶다.
맞아, 우정잉 시상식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깨깨님도 소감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아, 진짜요? 제가 근데 발음이 좀 뭉개지던데요. 너무 떨어가지고.
아니, 되게 떨더라고.
<laughs> 귀여웠어.
우리
무동언니,
어.
종겜동 샤라웃 해줬잖아, 또.
수탁님, 무동님.
그죠 그죠. 우정이님은 안 하셨지만 깨깨님은 정말 감사히 해주셨잖아요.
어.
아니, 아니. 전 다 안 했어요.
절대 안 하죠.
차라리 다 안 하겠다?
다 하지.
감사한 사람이 없네.
아니, 아니, 다 감사하다 했어요, 나중에.
아니, 근데 우정잉 언니는 그래도 사람이 많으니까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하셨는데 이제 수탁님은 오지도 않고 언급도 아예 안 해주고.
그니까, 노쇼하고, 받지도 않고, 감사하다 말도 없고.
어허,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진짜.
수탁님은 저희에 대한 애정이 없었으면 지금 이 시간에 주무시고 계시는데 일났잖아요. 에? 방제도 보세요. 아우 피곤해 이거잖아요.
저
몇 갠데.
<laughs>
방제가 어우 졸려네요.
아니, 수탁님, 진짜 애정이 있으면 일찍 자셨어야죠.
그러네.
아니, 전부터 정한 시간인데 얼마 안 자놓고 유세를.
아니 아니 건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고요.
저번 합방 때도 빨래 돌리지 않았나?
왜 왜?
돌려야 될 시기가 있어요.
뭐가 있는데요?
그래 가지고 그거 일 주일에 루틴이에요, 루틴.
왜 이렇게 수탁님 공격하세요 여러분들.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제가 도대체 뭘 잘못했는데요 오늘.
아니
죄송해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죄송해요.
저희 올해 송년회 훈훈한 느낌으로 할 건데 벌써부터 두 분께서 공격하시면 어떡해요.
맞아, 맞아. 아, 죄송해요. 역시 수탁 사랑은 머독.
죄송합니다.
아무튼 전에 모인 게 올해 마지막 모임이 될 수 있었는데 우정이님이 또 이렇게 모아주셨잖아 이번에.
맞습니다.
맞아요.
전에 우리 얘기 좀 해요 했는데 준비한 거 하나 없어가지고 뭐 대충 한마디 끄적끄적이다가 바로 게임 넘어가가지고 좀 아쉬웠나봐요 우정이님께서.
<laughs> 아, 이제, 아니, 근데 게임이 길었으니까 이해합니다.
근데 수탁님 졸트 어떻게 되고 있나요? 근황 좀?
그거 포기했잖아요.
근데 나 조트 하고 싶어요.
저도 포기했어요, 수탁이.
진짜 그럼 수탁님 버리고 다른 사람들이랑 해야 돼요?
진짜 그렇게 됐나요?
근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불러.
진짜 수탁님 책임감이 없다.
아니 저도 최선을 다하고는 있는데
방법 보내드린 거 해보셨나요 혹시? 안 했네 이 사람. 와 진짜. 아니 이 정도의 노력도 안 하고 무슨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그래요.
아 수탁님 바, 바, 바쁘셨다.
그리고 아니 제가 분명히 그날 방송 끝나고 조트 이거 해결법 이거 있는데 한번 해보실래요?
어, 어.
<laughs> 정적 지린다.
했더니 끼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러더니 안 하셨네?
그, 그건 그러셨긴 했지.
아, 감사한 건 맞나?
어.
오늘 송년회잖아요.
<laughs>
아니 그럼 오늘 뒤풀이 게임 진짜 수탁님 덕분에 다른 게임 하겠네요.
저 이거 졸트 즐기지도 못했는데 플레이 타임이 세 시간이 다 돼가요. 한 시간도 다 나가고.
아, 많이 하긴 했네.
네?
그럴 수 있어요 수탁님. 노력하신 거 인정.
키고 건조기 세 시간 돌린 걸지도 몰라요.
<laughs> 일단 브이알챗 들어오세요.
저랑 친추하셔야 되거든요.
내가 읽어줄게. 앵거 디 영영일.
아이 그런 거 말하면 친추 들어온다고.
<laughs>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언니 여기 있다.
아, 끼하.
언니!
뭐야 이거. 이걸로 돼 있네?
<laughs> 아니, 걔 멍청하게 생김.
친추만 하시면 돼요.
하세요.
걱정
네, 저희
네네네.
마세요.
모여있어요.
아 모여 있어요?
아니, 수탁아, 이건 안 어울려.
음.
아, 씨.
성대모사인가 봐. 이거 안 올린다고요.
음.
아. <laughs>
저 친추 목록에 자꾸 캐릭터가 바뀌는데 아니 저거 렌고쿠 저거. <laughs>
아니 근데 수탉이가 브이알챗에 맞는 인재긴 한 게 아바타 바뀔 때마다 인격도 바뀌어.
아 진짜요?
지금 음밖에 말 안 해. 렌코쿠 됐어 그냥. 아 이걸 일본말 못해가지고 음밖에 못 말한다는데 맞아?
음.
미쳤나? <laughs> 아 끼끼 뭐야? <laughs> 진짜 끔찍하다.
음.
이거 저작권 없나 아바타래.
아니 끼끼 뭐야? 없어야 될 것 같아. 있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아 미친! 실사판인데? 알 품고 있다.
네.
알 품고 있다. 암탉인가 봐.
암탉인가봐. 아, 이거 암탉이네.
<laughs>
벼슬 보니까.
오! 와! 와! 짱 신기해! 짱 신기해!
들려요 들려요.
아니, 이거 수탉님 타죠?
와! <laughs> 바보 같아!
언니, 이거 올라가.
여, 여기도 프렌드?
이랴!
수탁님 깨알같이 일부러 이런 거 골라오셨구나.
이랴!
뭐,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 <clears throat>
단축키 일 번을 한번 눌러주실래요?
와!
네.
이 번 누르면은 이렇게 약간 좀 멀리서 떼어서 볼 수 있어요.
와, 지린다.
와, 엄청 좋다.
그리고 삼 번을 눌러주세요. 삼 번.
삼 번 대박.
와! 와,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겠다.
예, 이렇게. 근데 수탁님 뭐, 뭐 하세요? 닭발 뺏겼나요?
아니, <laughs>
<laughs> 왜 이렇게 비벼대세요 바닥에? <laughs>
모래 샤워 하나 보다, 모래 샤워.
아, 이렇게 탔던 거구나.
나오는 건 이 번으로 나오면 되거든요. 끼끼님!
<laughs>
내려오시라고요. 무겁다고요.
이거는 기술 쓴 건데 위에 탄 게 아니고 초크 걸어버렸는데? 밑에 머동님 친구분인가요?
필요의 흔적? 아, 띠띠만.
이거 저희 친형입니다, 형동님.
아니 그 왼쪽에 이분은
이 왼쪽은 안 돼요?
사진이. 어, 모동님이
아, 저 우정이님 잠깐만요. 뒤질래요? 좋아요.
<laughs>
전성기 저라고요. 아, 아, 좀 키 좀 낮출까요 그러면?
재밌다.
아, 그만 타라고요.
어떻게 알았지?
<laughs> 느껴져?
발 보인다고 여기 발, 발 보여요.
아
<laughs>
어?
<laughs> 시야에 발이 보이나 보다.
어, 잠깐만, 캐릭터 가까이 가면 맨발이 보이는데요?
아, 진짜요?
어?
아니 미친!
<laughs> 머동님 뭐 그 봐요 또 애를.
내 발 보지 마!
발 왜 이렇게 예뻐?
아니 가세요 좀.
아니 보세요, 발이 너무 예쁜데요? 아, 수창님 왜 혼자 보고 있었어?
아이 그렇긴 한데 뒤로 물러나세요
아, 저
왜 그래?
머동님. 미친놈 아냐? 일단 클립 모아보기 틀게요 여러분들.
아.
아 나 미친놈인 줄 알았어 이거 보고. 어우 어우 시끄러. 어우 어우 시끄러.
아, 갑자기, 아 갑자기 왜 이거 누가 십칠 분을 넘겼어요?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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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저 마우스 클릭 미스가 나가지고
어우 씨. <laughs>
아 깨끼님!
죄송합니다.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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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놀래라. 자제해주세요. 놀랬잖아요.
죄송해요. 제, 죄송합니다.
영화관에서 누가 벨소리 틀었네.
아니, 근데 제가 그 영화를 그렇게 와, 이건 근데 진짜
아,
보는 걸 좋아하지 않는 편이.
잘 들어갔다. 해명이 필요해. 저 애니메이션 최근 봤어요. 개수파로.
그게 잔인하고 되게 야하다던데 그래요?
<laughs>
안
듣기에는 그랬어요.
근데 머동이 한마디 이렇게 시작됐어요.
듣기에는. 네. 디스토피아 약간 잔인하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세계관이 암울하고. 그, 그죠 그쵸.
아,
어.
아.
그리고 야한 거?
봐봐 봐봐 하늘 다 떴잖아.
그럼 엘펠리트 아니면 클레이모어.
이런 게 진짜 암울하고 살짝 벗은 여자 나오면서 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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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봐봐.
아니 근데 엘펠리 때 보면 그런 벗은 여자가 야한 의미의 그런 게 아니.
박학다식해. 이해를 못함.
머독님 프사 너무 부담스러워.
왜 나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왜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프사 원래 아무것도 없으셨는데 갑자기 왜 그렇게 해서 하신 거예요?
다들 푸사 있는데 왜 머독만 없냐고 시청자들이 뭐라 해가지고 저도 단 건데.
기분 좋아서 찍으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뭔데요 저게?
약간 그거 같아. 그 아파트 초인종 눌렀을 때 초인종 카메라로 보이는 이렇게 벌레 나오는 거 목미?
아니 뭔?
어, 뭐야.
아, 재밌다.
시간이 빨리 갔네요.
아, 재밌다, 이거.
근데 제가 또 영상 하나 더 준비했어요. 미리 조사를 했는데 여러분들의 종겜동 합방 전에 인상, 첫인상과 지금 인상 요거를 미리
아.
아 네네네.
받았었잖아요. 한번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익명 보장되는 아, 익명 보장됩니까?
아, 익명 보장입니다. 끼끼부터, 끼끼부터.
아, 우리 저번에 썼던 거.
앞에서 읽어주시면 안 돼요, 우정잉 언니가 이렇게 발표하는 것처럼.
게임을 많이 하는데 아! 아, 그러면 본인을
네, 옆에서 예.
저, 저 그럴까?
본인이 읽는 거 어때요? 읽는 거 어때요?
처음부터 할까요, 다시?
아니, 이거 쓱 보면서 이렇게 그냥 다, 다 같이 뭐 즐기면 되겠네.
뭐 수탁님 저, 자기 거 읽기 싫어가지고.
뭐 또 있으니까.
아, 진짜 개 날로 먹으려고.
아, 아니, 이거 싹 지나가면서 이게 다 같이 하하호호 하는 게 낫죠.
그러니까. 어.
이 닭새끼 뭐 이거.
닭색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끼끼가 다 읽자.
이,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예전 인상 합방 전 소심하지만 착하다. 새로운 장난감 한입거리 괴롭히면 죽을 것 같은 닉네임 왜 이래.
이건 머독이다.
음. 예?
우정님 이거 너무 말넘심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왜 나예요? 우정잉님일 수도 있잖아요.
우정이닝이네.
익명의 힘을 이용하셨네.
<laughs> 오해예요.
그런가?
그렇게 생각하셨구나 평소에.
아니야.
음, 세 번째 분.
어, 아 귀엽.
아, 귀엽다. 어,
이거
귀엽나 봐.
귀엽다.
머동님이네, 이게.
아, 이게 모동님인가?
아!
아?
다음에 나
<laughs>
네.
소심한 거 맞나? 착하긴 한데 이십 퍼센트 부족함. 그리고 게임 그렇게 많이 하는데 왜 실력이 안 느는 걸까? 신기하다. 이거 수탁님이죠?
아, 수탁이네.
네.
착하긴 한데 이십 퍼센트 부족함.
그냥 나쁘다고 쓰지 저럴 거면.
그쵸.
아, 귀엽다.
어, 어.
다음.
합방 후.
아, 귀엽다.
아, 아 귀엽다.
아, 이거
와,
안
수탁이네.
이거 수탁님이야 이게.
<laughs>
이게 난리가 있나?
어.
<laughs> 익명을 뒤에
어.
어, 어
수탁님
숨어서 한
귀엽다?
의외다.
거지.
어, 어.
좀 깊네요.
오!
의외로 겁이 많이 없는 것 같다.
합방 후네요?
야한 것에 흥미가 조금 있어 보인다?
<laughs> 야, 이거
스팀 리뷰를 즐겨 쓰는데 무조건 긍정적으로만 준다. 스팀 웬만한 똥겜들은 <laughs> 장바구니나 찐 목록에 넣는 것 같다. 아, 훔쳐보지 마시라고요.
어, 공감.
의견 주장은 하되 곧바로 디스스보다 하는 것 같다.
어, 공감. 이 사람 잘 썼다, 근데.
<laughs> 공감 공감. 어.
웬만한 똥겜 진짜 다 있는 것 같아.
이거 아무도 안 했겠지 하는 거 보면 뭐 있더라고요. 게임 구매를 하거나 찐목록에 있던 것 같았어.
좀
맞아, 머동님이
음.
약간
썼네.
음,
찍어먹 야한 것에 흥미가 조금 있어 보인다. 이건 뭐예요?
그러니까 머동이 뭐예요?
상님 저건 뭐예요?
아니, <laughs> 머동님이 설명했잖아요,
모르겠네요.
아 예?
이때까지.
아니 하나하나 짚어보자 이거죠. 우리 의견 공유를 해보자 그거죠. 이거 하나하나 다. 수탁님 저거 뭐예요? 야한 거?
야한 것에 흥미가 있는 거는 흥미롭네요.
흥미롭다. <laughs> 아, 야한 것에 흥미가 있는 것에
흥미로워요, 저게. 어,
흥미로 흥미가 있어.
흥미가 있다.
<laughs> 흥미가 생겼다.
나
난리 났네.
너 어른이 이제 언니다.
아 우정이.
오케이, 제가 하겠습니다.
합방 전 유튜브에서 봤던 사람이다. 신기하다. <laughs> 왜 웃어? 왜 웃어? 너가 썼어?
아니, 웃겨서, 웃겨서 웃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뭐, 뭐가 이렇게 웃긴데. 소심하다, 작다, 예민한 애 웹, 웹예능. 잘 아는데 이 정도면?
어.
합방전. 응.
처음에 유튜브나 방송을 봤을 때 연예인이라고 그랬다.
오.
게임 진짜 못해. 아니, 끼끼야.
오.
아, 이거 뭐야! 정신연령 사 학년 누가 적었어?
개추 어딨나 이거?
그렇게 잼민이는 아닌데?
초등학교 사 학년.
아, 진짜 많이 적었어.
이거 압도적 인기인가요?
작다.
오.
게임에 진심이다.
와.
어떻게 하면 야랄 잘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것 같다. 상황극 좋아하는 것 같다. 흥미 유무에 따라서 <laughs> 집중도가.
<laughs>
아니, 여기 약간 에이디에이치디 체크표 아니에요, 이거? 아니. 아니.
에이디에이치디.
유치한 걸 좋아하는 것 같다. 유행을 빠르게 캐치한다. 어, 이 사람 관찰력이 좋은 것 같은데?
맞아.
분석력이 좋다, 이 사람.
오, 좋다.
머독님.
음.
진짜.
머독님 분석을 잘하시네.
에? 저 아니에요 이거. 저 이렇게 길게 안 써요.
아니, 아니 근데 머독 이거 도대체 뭐예요? 흥미 유무에 따라 집중도가 <laughs> 다를 것 같다.
진짜.
어떤 것 때 느끼신 거예요?
그 제가 느낀 건 아닌데요. 한번 생각해 보면은 별 관심 없는 거는 그냥 빠르게 쓱쓱 지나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laughs> 다른 게임들은 한 번 하고 쓱 넘어갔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락다운 프로토콜은 아직까지 뭐 계속 하고 있다. 쌉소리만 막 하시다가 자기 흥미 있는 거는 계속 얘기하시는 거. 저는 아닌데 이분 의견하고 좀 개추해요, 개추.
공감한다.
아니거나.
눈도 못 마주치고 말하고.
예예예. 이분 잘 썼네.
어, 이건 뭐야? 지금도 본업이나
어.
어.
행사하는 거 연예인 같다. 근데 친해지니까 장난 엄청 잘 받아주고 장난기 많다. 거절 같은 거 못하는 바보 같아요.
와. 수탁님 뭐야?
<laughs> 아니, 키키가, 키키다.
어.
와.
아, 이 사람만 되게 존댓말을 꼬박꼬박 <laughs> 되게 착한 분이신가 보다.
어, 수탁님.
수탁이다, 수탁이 차례, 수탁이 차례.
수탁님 발표해주세요.
수탁님 앞으로 네, 끼끼님.
닉네임이, 닉네임이 너무 평범하다.
<laughs> 거,
근데 닉네임이 왜 수탁이에요?
닉네임 그냥 진짜 별 생각 없이 지은 거라 제가 사람들이랑 이제 게임하다가 키게 된 건데 영상 녹화하려고 키게 된 게 지금까지 하게 된 거거든요.
음.
그때는 친구 많았던 거예요?
아, 그때 이제 그냥 그, 그 저기 뭐죠? 그 깨- 이제 그 마인크래프트.
아, 근데 얘 오늘따라 말을 왜 이렇게
아.
네.
못하지? 아.
예, 예전에 디스코드 같은 거, 아, 예, 거기서 이제 만나게 된 사람들끼리 이제 마인크래프트 하다가 그 영상
어, 작대. 예, 예. 토크온, 토크온? 예.
아.
찍으려고 이제 시작하게 된 거거든요.
오.
아니, 너가 토크온을 했다고?
거기 하다가 어, 거기 들어
토크온을 했던 게 웃긴데? 그 어그로 끌고 댕겼어요, 거기서?
처음 본 사람한테 인사했어요?
<laughs> 어그로가 아니고 아니 거기 이제 그냥 재밌으니까 이거 넘어갈게요.
<laughs> 읽어주세요.
까칠한 삐딱한 궁시렁 독고다이 징징이 깐깐한 보이저 일 호.
우와!
분석 잘하시네.
와, 해체 분석기인데?
어느 정도 만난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이미지가 약간 이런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 어, 맞아.
어, 합방 전이니까 또.
어, 어.
아, 말투가.
어.
어, 장난치면 정색할 것 같다.
아, <laughs> 아, 인정.
아이고.
스스로는 또 어떻게 바뀔지 기대가 되네요.
어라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우정잉님 아니야? 우정이님!
우정잉이네.
아니야!
워커홀릭 이거.
아니 잠깐 우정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워커홀릭 열심히 하긴 하는데 도박 코인 가차를 멀리해야 할 것 같다.
즉
어, 이거 머독이다. 응.
방송에 대한 프로 정신이 커 보이고 배울 점이 많은 것 같다. 잘 삐지는 것 같다. 투덜거리지만 해달라는 건 다 해주려고 한다. 호불호가 확실해 보인다. 유행을 모르는 것 같다.
아니요?
머독님 진짜 분석 잘한다.
수탁님 보기에는 스스로 잘 삐지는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삐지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혹시 삐졌어요?
이 말 때문에
아니, 근데 잘 적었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좋은 거는 아니고 괜찮다.
<laughs> 훈훈, 훈훈해요, 훈훈해요.
어, 어디가?
<laughs> 갑자기
내 방송에 어떤 분이 수탉 목소리 이렇게 많이 듣는 거 처음이래.
<laughs>
아이씨, 아이씨, 어떡 이거 뭐야?
지금 보니까 닭이 아니라 날 엄청 가리는 병아리 그 자체네요.
아니 우정이 뭐 하세요?
아니, 머독아 너가 썼잖아.
누구야 뒤질래? 누구야?
머독님.
머동님
어, 뭐야 이거 이 성의 없는.
어, 한번 읽어볼게요.
아, 머독 분석관이라서.
웃기다. 이 개 같은 이거 누가 이거 대충 적은 거 뭐야?
엄마 나 티비 나왔어.
누가 한마디 뭐야? 나는 세 시간 걸려서 적는데
<laughs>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그거 알아야 돼요. 일단 수탁님은 설문조사 링크 보고 이십 분 만에 적었거든요.
<laughs>
<laughs> 내가 길이 보고 유추할게. 계열받네 진짜. 난 세 시간 걸렸다고.
세 시간 개많이 걸려.
어...
<laughs> 네.
어... 말 걸기 어렵고 무서운 또라이. 좀 약간 막말하시는 분이고 우정이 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잖아!
나 아니야.
뒤질래?
아, 이거 잘.
뒤지고 싶냐?
우정잉이네, 이거.
근데 또라이는 개인적으로 저는 칭찬으로 생각해가지고.
어, 다행이다.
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뒤질래? 놔.
농담, 농담, 농담.
다음 볼게요. 자, 어, 어, 합방전.
오.
아니, 끼끼님.
어, 저 아닌데?
특이한 가면을 썼었음? 얼공한 지가 지금 몇 년인데, 뭐 합방전인데, 아니 얼공한 지 지금 오 년이 넘었는데 특이한 가면을 썼었음이 왜 나와? 할 말이 없어가지고 쓴 거야? 뒤질래?
저 아닌데요, 저 아닌데요, 저 아닌데요.
놔. 어, 씨. 아 이런 씨. <laughs> 어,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게 끝이야 이게?
지금도 <laughs> 폼폼푸린인데 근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우정이 진짜 개맞을래 놔. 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뒤에 나와, 뒤에 나와.
근데 이거 코카는 뭐예요?
그야 이제 좀 닮았, 닮았고, 그, 그, 컥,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닮았을 것 같아서.
언니야?
그렇게 적었구나.
아니, 아니, 닮은 그 느낌이잖아요.
닮았을 것 같다.
그래서 쓴 거 아닐까요? 코카가 좀 사람들 좋아하고 친화적이고, 예.
어, 어, 어.
다들 왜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아바타를 이렇게 이리저리 <laughs> 머독님 차례 되니까
아, 예, 어. 어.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지만 의외로 소녀소녀하고 샤이한 성격의 또라이.
일관됐네.
고맙습니다. 예.
약간
아, 응.
맞아.
소녀소녀의
청순가련한 느낌이 있어.
정신가.
음, 맞아, 맞아.
약간 섬세.
어.
컨텐츠 고를 때도 엄청 길게 말하고
맞아. 세심하고 약간.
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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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봐.
맞아.
단톡방에. 어.
하루 동안 답장 안 하면 한 명 한 명 태그 달아가지고 답장 다 하나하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스타일.
맞아.
어.
오.
오.
와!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말도 잘하고 에너지가 넘칠까? 너무 웃기다.
좋아한다.
수탁님 뭐예요? 아, 그죠.
맞긴 해, 맞긴 하지. 다들 공감하는 거 아니에요?
나 머독님 없는 락다운 프로토콜 했다 울 뻔했어. 설명하는 게 너무 어려워.
맞아.
아니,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거든. 어, 와!
아!
합방전 합방 후 더 친해진 것 같아요. 보면은 진짜
맞아,
맞아.
저희 그죠 그죠.
맞아.
내년에는 또 뭐 어떤 것 좀 해보고 싶으세요, 여러분들?
음.
이천이십오 년에는.
내년에는,
네.
내년 저 네네네.
아, 추임새였어요.
아, 저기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건데 네 명이 진짜 만나가지고 영상적으로 뭔가를 해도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아니 손이나 뭐 이런 거 안 나와도
오!
어.
되고 왠지 브이로그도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전 뭐든지
종겜동 어, 게임은
오,
좋습니다.
아니지만 그거.
부끄럽다.
<laughs> 이게 부끄럽대요.
<laughs> 어 뭐야, 끼 우정이님은 뭐 하고 싶으세요?
아, 저는 다 같이 반말 써보는 것도 어떨까.
뭐냐 내일 약간.
어, 상상했는데 이상해.
어, 근데
그래서 저도 계속 쓰는 건 아니고 한 번쯤.
아니, 근데,
아, 야자 타임?
네. 네? 왜요? 수탁님? 아니, 닭대가리 됐나.
뭐, 왜 말을 하다 말아? 아니, 진짜 닭된 거 같은데?
아, 좋은 거, 좋은 거 같아요, 근데. 마이크 렉 걸렸나 보다. 아, 마이크 렉
<laughs>
delay 엄청 많아.
걸렸네.
닭인 줄 알았어, 나 진짜로. 아, 걱정됐네.
나 근데 수탁님 완전 처음 봤을 때는 반말했었다?
<laughs> 왜?
아니 그때 사람들이 수탁님 사람이랑 말하는 거 처음 본다면서 서로 말 편하게 하자고 부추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수탁님한테 아 저희 말 편하게 할까요 했는데 수탁님 어 그래 끼끼 이래가지고 내가 어 그래 타가 이랬는데 그대로 다시 <laughs> 존댓말 너무 어색해가지고.
그럴 거면 왜 하자는 거야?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이제구나.
우리 이제 야자 타임이잖아, 머독아.
머독아.
반, 반모 시작인 거잖아요.
응!
야 박진수.
<laughs>
어.
어? 어? 뭐라고?
마!
뭐라, 뭐라고?
박진수!
똑같은 옷 좀 그만 입어.
어 그래.
그래. 야, 수탁아.
음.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너는 오늘? 말을 하라고!
뭐, 뭐, 뭐 하라고? 뭐, 못 들었어. 뭐라고?
아니 머독님한테 반말 해보시라고 수탁님. 머도가 해봐요.
그래.
도가.
좋네, 요.
존댓말 하지 말라고!
저희 더 가까워지기 위해 모인 자리 아닌가요?
아니.
근데 저희 아직 안 한 게 있어요. 아, 연말이잖아요.
좋아요.
그래서 또
예.
네.
각자에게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 요거를 사다리 타기로 한 다음에 공개를 하면 어떨까?
저 <laughs>
아직 뭔 선물인지 모르니까.
응, 응.
어, 이게! 아, 사다리! 어, 머독이의 선물! 마지막 머독이의 제 선물을 받게 됐습니다.
자, 그럼 누구부터 공개할까요?
저부터 할게요, 그냥. 저는요, 여러분들이 방송하실 때 보니까 뭘 자꾸 먹더라고요. 그래서
오.
아, 어.
방송하면서 냠냐링 할 수 있는 <laughs> 쿠키입니다.
오.
와!
아,
행운의 쿠키 머독님이 받게 되셨네요.
아,
근데 우정이 저 방송할 때 뭐 안 먹는데?
네.
아, 이거 이거 뭐 와 유기농 설탕이 어 이게
와,
<laughs>
착한 빵이구나. 유기농 설탕이 아니면 나쁜 빵이고.
응.
직접 기른 설탕으로 만든.
제가 덕분에 착한 빵을 먹게 됐네요. <laughs> 아이고, 자 이제 그럼 제가 할게요.
축하해요.
제가 보낼 것은 선물입니다.
헐랭.
자, 요즘 추우니까 수면 양말을 이거 신고 찍어서 인증하셔야 돼요.
이거 그냥 발 보고 싶어서 보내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럼 뭐 기계야 변태측 하세요. 아니에요. 날이 춥잖아요. 수족냉증 없으세요 그거? 그래서 처음에
없긴 한데 잘 받겠습니다.
수면 양말.
자, 그, 그러면 이제 끼끼님 선물 봐볼게요.
전 진짜 유용한 거 골랐어요.
어? 뭘까?
로봇 청소기랑 비슷한
어?
어?
<laughs>
설마
마사지건.
와! 아니 엄청 좋은 건데 이거?
와, 집에 있는 거다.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도 아니고 집에 있는 거다. <laughs> 아니 진짜.
<laughs> 그니까 인성이 좀 더러워 근데.
아니, 수탁님.
아, 좋아요, 좋아요. 최고, 최고다.
야, 있으면 양손에 써, 양손에!
어.
아, 고마워요, 끼끼님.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어, 수탁님.
수탁이는 대체 뭘 선물할까? 진짜 개쩌는 거
아,
아,
진짜.
선물하겠지?
저는
뭘까?
<laughs>
아, 아,
와, 아니.
와, 와 이거 집에 있는 건데.
아니, 뭐야 이게?
아.
솔직히 제일 실용적인 거잖아요, 이게.
아니, 근,
어차피 먹는 거고, 원하는 거 먹을 수 있고.
아니 근데
음.
어, 그, 근데 이제 그 저희 치, 음, 저희 그럴 거면 이런 서로에게 어울리는 선물 고르는 제, 제가 진짜 변태라서 수면 양말을 선물했을까요?
저희도 다 오만 원 없어서 그런 거 아닌데.
저는 이 중에서도 귀여운 거 잘 어울릴 만한 거 하, 했는데 그럴 바에 그냥 별풍선 쏘지! 그럴 바에 그냥 별풍선 쏴!
아, 저는 가장 실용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제가 받았을 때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던 배민 상품권이라서.
아.
아니요, 수탁님, 수면 양말이랑 바꾸실래요?
<laughs> 어, 교환 가능합니다, 교환.
한 짝씩 쓰, 한 짝씩, 한 짝씩 하시.
아니, 저는 몸에 열이 많아가지고 집에서 뭘 안 입고 다녀요.
음.
빤스밖에 안 입고 다녀가지고.
진짜 그런 얘기야?
그것까지는 안 궁금한데.
<laughs> 멀어졌어요 저희.
그럼 빤스에다가 수면 양말 신고 다니세요.
<laughs> 그게 더 변태 같잖아!
양말 신으세요.
개변태 같잖아!
근데 너무 훈훈하네요. 이렇게 서로 선물 연말에 이렇게 교환도 하고.
맞습니다.
배민 쿠폰 줘놓고 생색내네.
그니까 뭐가 훈훈하다는 거야.
어,
저희 그러면 마무리하고 뒤풀이 게임 어때요?
그죠. 와, 레전드네 또. 아니 뭐 자꾸 빨리 죽기 챔피언 하고 싶은 거야?